네, 안녕하세요. 코르가즘 비제이 코봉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도 여러분의 코를 시원하게 해줄 동영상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참가자를 소개합니다. 아, 예, 이제 치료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먼저 코에다가 점막 보호용 크림을 바르고요. 자, 이제 그 액을 코에다가 지금 넣고 있습니다. 지금 느낌이 어떠세요? 매워요? 허허, 벌써부터 매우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이제 슬슬 시작이 되려나 보네요. 아, 기침이 나와요. 이제 슬슬 약효가 발휘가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한 방울씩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요. 십오 분이 지났습니다. 이제 빠진 쪽에서 계속 콧물이 나오고 있고요. 어우. 어, 오늘은 중간에 코봉이 빠지는 사고도 있고 해서 생각보다 생각만큼 콧물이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그러면 지금 참가자의 한번 소감을 들어볼까요? 지금은 느낌이 어떠신가요?
어, 코가 너무 얼얼해요.
얼얼하세요?
네.
처음에 되게 기침을, 처음에 되게 기침을 많이 하셨는데 그게 좀 체질에 따라서 민감하거나 그런 게 있으신가 봐요.
네. 아, 저는 너무 매웠어요, 처음에. 그래서 기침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괜찮으신가요? 네! 지금까지 잘 보셨나요? 어때요? 오늘은 사고가 있어가지고 많은 콧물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콧물이 나오는 동영상 그 자체만으로 시원하셨죠? 다음번에는 오늘보다 좀 더 나은 동영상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르가즘 디제이 코붕이었습니다.